읽고 해볼게요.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해 보세요. 우리가 사는 집은 여러 가지 재료로 짓습니다. 옛날 우리나라 초가집은 농촌의 흔한
볏짚.
볏짚으로 지붕을 엎은 것입니다.
자, 지붕을 얹은 해봐요.
얹은 것입니다.
것입니다.
해마다 새로 지붕을 엎어야 하기
얹어야 때문임.
얹어야 하기 때문에 불편합니다.
불편.
기와집은 흙을 구워 만든 기와로 지붕을 덮은 집입니다. 뜨뜻해서 한 번 지으면
오래
오래 살 수 있습니다. 북극에 사는
이누 다시 이누
이누
들은
너무나 돌을 구할 수가 없어서 눈과 얼음으로 얼음집을 짓습니다. 해마다 새로 지붕을
얹어서
얹어서야 하는 집은 무엇인가요?
얹어야 하는 집은 무엇인가요?
얼음집?
응? 얼음집을
재료
지붕을 해마다 바꾸는 게 얼음집이야?
아니요.
그러면 그 초가집이죠.
초가집.
그러면 그 밑에 그림 중에서 초가집은 어느 거야?
집은 초가집?
여기서 찾아봐. 초가집.
초가 이거.
그거 초가집인가?
아니.
그림을 봐야지, 그림. 어느 게 초가집이에요?
그림. 이거야.
그렇지.
재료.
가운데는 무슨 집일까요?
기와집.
기와집. 맨 밑에는
눈과 얼음.
또
밑줄 친 말과 바꿔 쓸 수 있는 말은 어느 것인가요? 박 서방네 집 이야기를 듣고 나서 최 서방네 식구들은 그동안 화목하게 지내지 못한 것을 뉘우쳤어요.
다시 니, 뉘, 우, 뉘우 쳤어요.
운. 뉘우쳤어요.
한번 읽어보세요. 뉘우.
뉘우쳤어요.
그렇지, 쳤어요. 자꾸 정확하게 읽으려고 노력해야 돼요.
죄송해요.
아니에요. 잘했어요. 또 손 치워봐요.
1번 화나게.
이거 정답.
밑줄 친 말과 밑줄 친 말이 여기 화목하게랑 바꿔 쓸 수 있는 말.
네.
자, 화목하게 욕이랑 바꿔 써도 되는 말은 어느 걸까?
2번.
정답게 어떻게 알았지? 대단한데? 또 읽어볼게요. 만화를 보고 물음에 답해보세요.
누가 이 시를 읽어볼래요? 저요.
은행잎이 떨어지면 전학 간 짝꿍이
떠오릅니다.
창민아,
시를 그렇게 소리 지르며
읽으면 안 돼요.
이번에는 현주가 한번 읽어볼래요? 은행잎이 떨어지면 전학 간 짝꿍이 떠오릅니다. 현주가 시를 읽습니다.
손 치워봐요. 시를 읽으니까
슬픈 마음이 들어요.
또
친한 친구가 전학 가서 슬펐던 일을 떠올리며 시를 읽었어요. 시는
다시 읽어봐요. 시의 분위기를 살려서 잘 읽었어요.
시의 분위기를 살려서 창민이와 은주 중 누가 시를 분위기를 잘 살려 읽었나요?
누가 잘 분위기를 살려서 읽었다고 선생님이 하셨는데 말씀. 누가 분위기를 잘 살려서 읽었어요?
여기다가.
창민이하고 은주 누가 더 시를 분위기를 잘 살려서 읽었다고 선생님이 얘기하셨잖아. 칭찬.
칭찬?
누가 칭찬받았어? 남자가 칭찬받았어요? 여자가 칭찬받았어요?
남자가 칭찬.
남자가 칭찬받았어요?
아니요.
그러면 난 누군지 잘 모르겠는데 창민이야, 은주야?
여자가 칭찬을 받았어요. 은주.
그렇지.
은주.
또 분위기를 잘 살려, 길을 살려 읽어봅시다. 이슬비.
이슬비 나는 나는 갈 테야. 연못으로 갈 때야 동그라미 그리.
잠깐만. 나는 나는 갈 테야. 연못으로 갈 테야.
동그라미 그리러 연못으로 갈 테야.
나는 갈 테야. 꽃밭으로 갈 테야. 꽃봉오리 만지러 꽃밭으로 갈 테야.
어우, 꽃봉오리 만지러. 이야.
이 시를 읽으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니? 이슬비가 내려서 연못에 작은 동그라미
무늬들이 생기고 꽃봉오리
무늬들이 생기고 꽃봉오리에 맺힌 빗방울이 흘러내리는 모습이 떠올라.
맺힌 빗방 그렇구나. 또, 오, 또.
3번 이슬비.
다음은 무엇을 표현한 것인지 알맞게 이어보세요. 이거 읽어보자. 이슬비가 연못에 동그라미를 그려요. 손 치워봐요. 또 다음 중 시의 분위기를 잘 살려 읽은 친구는 누구인가요? 읽어보세요.
1번 꽃봉오리를 보고 싶어하는 마음을 담아 슬픈 목소리로 읽었어.
2번.
이슬비가 내리는 것처럼 조용하면서도 가벼운 느낌으로 읽었어요.
또 3번.
비가 많이 내릴 때 새 소리가 나는 것처럼 씩씩하고 힘차게 읽었어요.
자, 이 시의 분위기를 잘 읽은 건 1, 2, 3 중에 누굴까?
3번.
3번. 비가 많이 내릴 때 좀 싹 씩씩하게 읽었어?
아니요.
그러면 몇 번일까?
조용히. 2번.
써봐요. 가벼운 느낌으로, 조용하면서도 가벼운 느낌으로 읽었대요.
네.